그 첫 번째는 온톨로지가 이제 얘기가 됐는데요. 예, 온톨로지라고 하면 뭐 정보를 분류하고 범주화하는 효과적인 방법, 데이터에 대한 데이터, 또 메가데이터 이런 말도 하고 있는데 그게 이 데이, 데이터 에, 산업이나 데이터 처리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갖는, 갖고 있죠?
음, 그 어떤 추론 엔진이라는 이런 용어로 많이 썼었어요. 온톨로지, 네? 추론 엔진.
예.
예, 추론 엔진인데 어떤 사실을 특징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그, 그 어떤 사실과 사실 간의 관계를 맺어주고 어떤 액션이 일어나게 되면 어떤 사실과 어떤 사실의 관계가 맺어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지식 지도를 이렇게 만드는 거죠.
예. 예.
그래서 예. 그걸 통해서 어떤 내가 필요한 분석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에, 수행을 한 것을 온톨로지 기법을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이나 어, 연관성을 찾는 이런 것들을 이제 한 거고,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쇼핑몰이나 뭐 이런 데서도 온톨로지 기법 같은 걸 많이 쓰고, 뭐 저희들이 보면은 뭐 데이터 맵 뭐 이런 쪽도 온톨로지 기법을 많이 쓰고, 뭐 여러 가지 온톨로지 기법은 어떤 룰에 입각한 어떤 <clears throat> 논리를 만들어낼 때 많이 쓰는 기술입니다.
그건 하나의 이제 정보를 우리 액세스하는 기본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음. 어떤 분야에도 적용되지 않느냐.
맞습니다. 예, 예.
그러다 보니 제가 알기에는 뭐 이쪽에도 막 스타트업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이미 계속 생긴다고 제가 들었어요.
음, 음, 음,
그럼 예를 들면 이베이하고 아마존 같은 경우 음. 이베이에서는 그 상품 이름이나 상세 정보가 포함된 단어를 검색해서 그 결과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데 음. 예, 아마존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상품을 온톨로지에 따라서 분류를 해서 더 액세스를 쉽게 해서 그게 경쟁력의 원천이 되더라 뭐 이런 것도 있고 하여튼 이 많은 정보 분야가 새로 생기니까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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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걸 분류를 새로 하는 그런 업체들이 많이 생긴다 이런 거를 이제 제가 들었는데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그게 있어야 되겠죠.
맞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그 비즈니스 도메인이 되게 많잖아요.
예.
뭐 쇼핑도 있고 유통, 뭐 제조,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거기 그, 그 업무를 이해를 해야 그 아까 온톨로지를 적용하기 위해서 분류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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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그, 그 업종을 이해를 못하면 분류 체계를 만들 수가 없는 거고, 분류 체계를 만들어야 거기에 따른 어떤 중요한 용어들이 있을 거고, 그 용어와 용어 사이에 어떤 관계를 맺어주고, 그걸 통해서 우리가 검색해서 뭐 데이터가 많이 있지만 다 이게 내가 필요한 데이터는 아니잖아요.
그렇죠. 관계. 그렇죠.
그래서 그 관계를 만들고 사실 그거를 또 학습을 시키면 또 우리가 인공지능에다가 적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요한 기술로 인정이 다시 한번 다시 다시 이제 리콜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
예.